밤나무가 있네, 여기. 아, 여기서 보면 아주 대단한 마을이네. 아, 저 1960년대까지만 해도 호랭이가 약초꾼들에 의해서 목도가 되고 이랬다는 곳인데, 아이고, 산도 아주 도대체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이게 믿을 수가 있나 말이지. 야, 호랭이가 훌치고 다니던 그런 마을인데. 자, 옛날에 우리 고향도 이랬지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야, 외나무다리. 만나면 자, 한때는 여기도 많은 분들이 정부치고 살았던 흔적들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결국은 워낙 공기 좋고 아름다운 곳이긴 하지만은 사람이 공기만 마시고 살 수 있냐고. 이게 저 근처에 마트도 있어야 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이 산골집의 역사도 만만치가. 근데 요런 틈새로 이렇게 길이 있단 말이지. 희한하지 아주. 여기도 자각이 있네. 작약. 저격목단에 정미호 해 지는 역마루 홀로 섰는 이정표. 자, 공기 맑고 이런 걸로 따지면은 여기보다 좋은 곳이 없겠지만은, 자, 사람은 결국 사람 곁에 살아야 되고 이웃들이 떠나가니 살 길이 있나 말이지. 외롭고 쓸쓸하고 무섭고. 자, 우리가 보통 그 산골에 이도 저도 없는 깊은 산골에 들어가서 살았으면 좋겠네. 이런 생각도 하시겠지만은 한번 들어와서 살아보십시오, 여러분. 역시 사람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사람 때문에 짜증나고 하지만은 사람이 사람 곁에 살아야 사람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무도 주인이 아니라 나무도 때는 이 없으니 막 시름 없이 그냥 썩어져 가는구나. 야, 이 산골 어른들이 말이지, 단지가 깨지면 이렇게 철사로 이렇게 떼워 가지고, 오, 이 지혜로움. 단지는 보관력도 좋고 다 좋은데 뻑하면 깨지니 말이지. 이게 참 문제란 말이지. 응? 가니레는 몸매도 가난 없고 눈물 없는 그런 세상에 겠지만, 아, 집은 그 뼈대가 아주 잘 이렇게, 자, 아무리 산골집도 비만 새지 않으면 뭐 오랫동안 견뎌낼 수 있으니, 한 마을 전체가 이렇게 말하자면 폐허가 되었구나. 높은 산 꼭대기에는 구름이 걸리고 주민들 떠나버린 산골집에 적막만이 흐르는구나. 여기서 또 뭐 하는 거야?
아, 이런 거 저런 거. 도라무 통. 도라무 통. 저거는 경상도 말로 덕석, 덕석 이러지, 덕석. 요거는 밥 깔 때 쓰는 거. 지게도 있고, 여기. 지게. 물지개도 제대로 못 지던 내가 총 메고 싸움터에 나섰습니다. 아이고, 가보자. 자, 순자네도 떠나고 영자네도 떠나고 철수네도 떠나가고. 야, 나부터라도 인데 살 수 있겠나 말이지. 응? 다리도 이런데.